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그 일, 이 세 돌, 돌 사이즈 좀 크면은 아마 원피스 아니라 위에 걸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처음에는 좀 똥똥하지만 이제 크면서 이제 기럭지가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음, 한번 떠놓으면 원피스에다가 위에 티로 입어도 되고 해서 제가 원피스를 하나 뜰 거예요. 바늘은 이 호, 레이스 이 호 정도 쓸 수 있는 굵기의 실이면 돼요. 저는 필마녹스라고 예전에 사놓은 실이 있어서 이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백사십오 코 사슬을 만드셔가지고 예, 무늬뜨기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사십오 코 해서 스물한 코, 스물아홉 코, 사십오 코, 스물아홉 코, 스물한 코 하면서 중간에 사슬 두 코씩을 넣어주시면 예, 이 등분이 일단은 겨드랑이 암홀 부분 라인 하는 부분이 정해져요. 일단 사십, 백사십오 코 사슬뜨기 하고 기둥코 네 코 포함해 주세요. 그래서 쭉 사슬 뜨고 올게요. 예, 대충 넉넉하게 쉬었어요. 여기 뒤에서 풀으면 되니까. 예, 여기서 기둥코 네 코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그러면 다섯 번째 코에다가 첫 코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스물하나, 일단 기둥으로 스물하나를 먼저 하고 사슬 두 개 뜨고 다음 칸으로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스물하나를 쪼르륵 하고 그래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넘어갈게요. 예, 스물하나를 이렇게 되면 여기가 뒷목 부분 반쪽 여기다 사슬 두 개, 하나, 둘 하고 어깨 선 늘리는 부분이에요. 여기는 그냥 안 넘어가고 바로 옆에 코에, 그래서 이렇게 코가 두 개 사슬이 각을 지면서 늘어나게, 여기가 스물아홉 개, 스물아홉 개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세요. 넷, 다섯, 예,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여기가 스물하나, 스물아홉, 사십오, 스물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렇게 해서 됐고, 여기는 모서리에 사슬 두 코씩 두 코씩 넣어서 여기가 뒷판, 앞판, 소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무늬뜨기를 넣어 볼게요. 무늬뜨기를 중간에 무늬뜨기를 넣었는데 그게 조금 어려우시면 생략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네, 천천히 한번 볼게요. 지금 무늬뜨기 위치가 여기는 스물한 코고 여기는 스물아홉 코고 여기는 또 코수가 다 달라서 그 사이사이에 무늬를 좀 넣, 넣어야 되기 때문에 시작코가 조금은 위치가, 무늬 위치가 맞춰줘야 돼요. 처음에 이 부분에는 스물한 코 부분에는 오른쪽 왼쪽이 대칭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네 코 기둥 들어가고 무늬 들어가고 나머지 쭉 반대쪽은 여기서는 쭉 오다가 다섯 코 남았을 때 무늬 하나 하고 기둥 네 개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맞았을 때 대칭되게끔 여기서는 사슬 세 개 기둥이 한 코를 들어가고 한길긴뜨기 세 개를 뜬 다음에 하나, 둘, 셋. 무늬뜨기는 처음에는 사슬 세 개 하고요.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그래서 요걸 포함해서 열다섯 개 한길긴뜨기를 쭉 하시면 돼요. 무늬뜨기는 옆에 도안 올려드려요. 맨 마지막에도 제가 무늬를 영상 끝에 도안 넣어드리니까 캡처하셔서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다섯 개의 사슬 하나, 사슬 세 코 뜨는 요거까지가 무늬니까 열여섯 코 한 무늬. 그래서 쭉 뜨고 여기는 하나밖에 못 들어가죠. 나머지 코수가 안 돼서 쭉 가고 끝에서 코 늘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끝까지 다 뜬 다음에 여기 사슬 두 코 한 데다 풍덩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넣어주세요. 그럼 여기서 코가 앞판에 여기 요쪽에 두 개, 요쪽에 두 개의 코가 드러나요. 그래서 코를 늘려서 암홀을 소매를 만들어주는 거니까 다시 여기서 여기 부분에서는 여섯 코를 들어가서 무늬를 넣어줘요. 그러니까 무늬가 하나, 두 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섯 코 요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뜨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사슬 세 개를 뜬 다음에 한 칸 건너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를 떠주면 첫 번째 단 무늬 지나가요. 그 다음에 간격은 열다섯 코, 열다섯 코 쭉 간 다음에 또 하나 만들고 지나가면 여기 칸에서 어깨 한 부분 칸에서 여섯 개, 여섯 개 대칭되게 맞춰주는 거죠. 또 열다섯 개 하고 다시 사슬 세 개에서 한 칸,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나머지 여섯 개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맞춰서 뜬 다음에 여기에서는 또 늘려줘야 되죠. 그래서 한길긴뜨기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에 다시 풍덩 하나, 둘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뒷판에도 똑같이 여섯 개 하고 무늬 열다섯 개, 무늬 열다섯 개, 무늬 여섯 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걸 다 한 다음에 보면서 되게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한 걸 가지고. 네, 요렇게 됐어요. 설명드릴게요. 여긴 무늬 대칭 네 개, 네 개 기둥 됐고요. 여기 구멍 무늬는 요거는 이제 무늬 뜨기 다음 단 무늬 할 거예요. 여기는 늘리는 거. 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긴뜨기 두 개, 요 한 구멍에 그렇게 넣어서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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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는 늘려주세요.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늘려주시면 되고, 여기 기준 맞춰서 무늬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하나 사, 사슬 세 코 뜬 위치에 무늬를 넣어, 넣어볼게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사슬 세 개 뜨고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만 해주세요. 여기 다음 코에 한 코만 해주시고, 여기 긴뜨기 두 개를 비운 다음에 사슬 두 개만 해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짧은뜨기 하나. 그래서 얘가 약간 이거 사슬이 원래는 한 개가 들어가는데 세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당겨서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다시 뜬 다음에 하나, 두 칸 건너 세 번째에다 그래서 한길긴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밑에는 사슬 한길긴뜨기가 열다섯 개였는데 여기는 열한 개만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무늬가 없으니까 어차피 그냥 쭉 지나가고 여기만 늘려주면 돼요. 이 다음번에는 여기는 짧은뜨기 하나 붙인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열다섯 개인 가운데가 열한 개만 되면 돼요. 두 개씩 두 개씩 안 뜨게 되고. 그래서 여기는 쭉 지나가고 저쪽에 가서 다시 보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무늬뜨기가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사슬 세 개로 해서 좀 올라온 거 무늬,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뜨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 무늬에선 다시 여기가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중간에 사슬 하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꽃무늬, 무슨 무늬라 그래야 되나요? 이게 구멍 뽕뽕뽕 네, 네 구멍 나는 무늬가 돼요. 그래서 쭉 뜨고 저기 어깨 부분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그냥 쭉 지나가고 여기 늘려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 늘려진 부분 왔어요. 밑에서 두 코 뜬 거는 각각 찾아서 그대로 떠주시고, 여기 사슬 두 개 있는 거에 다시 한번 두 개 뜨고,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다시 제 구멍에 한길긴뜨기 두 개. 그래서 얘가 계속 늘어요. 여기 각진 부분에 네모나게 각지게 늘어요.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대로 쭉 가시고, 아까 사슬 떠서 무늬 한 요 위치에서 긴뜨기 두 개 전에서 멈추시면 돼요. 그래서 뜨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두 개 멈췄죠. 여기 두 개 늘렸고 쭉 떠서 두 개 전에 사슬 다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당겨서 짧은뜨기. 그 다음 다시 사슬 두 개, 하나 두 칸 건너서 한길긴뜨기. 그럼 여기가 한길긴뜨기가 얘도 두 개 빼야 되기 때문에 여기 열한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무늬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늬 다 나왔고, 여기 마지막에도 둘이 대칭되게 마지막에 끝난 게 긴뜨기 두 개로 끝났어요. 한길긴뜨기 두 개로. 여기는 살 기둥코하고 해서 두 개 기둥이죠. 그 다음 마지막 무늬뜨기 해드릴게요. 여기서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밑, 그 밑에하고 똑같아요. 밑에 여기 밑에 한 거하고, 근데 사슬이 여기는 세 개인데 여기는 정리를 해야 되니까 하나만 뜨면 돼요. 여긴 사슬 기둥코 세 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기둥 맞춰서 밑에 코에 맞춰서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사슬 두 개에다가 그냥 풍덩풍덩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를 사슬 하나만 뜨고 그 다음 옆에 풍덩 한길긴뜨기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코수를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코 찾아서 긴뜨기를 쭉 다 하면 한 무늬 끝. 이렇게 한 무늬 된 거를 그 다음 무늬에는 지그재그로 좀 사이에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위치가 좀 옮겨가는 것 뿐이고요. 요 무늬는 똑같아요. 무늬뜨기는 이렇게. 그러면 다음번에는 여기에서 밀려서 여기에 오겠죠. 여기에 오고 얘네는 여기 사이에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밖에 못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둘 들어가고, 그럼 여기는 계속 늘어나요. 여기가 코가 늘어나니까 이 무늬는 좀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정리를 하고 다음 사이에 들어가는 무늬 위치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무늬 끝났어요. 이제 그 다음 무늬 위치가 이제 요거하고 무늬 사이에 들어가야 되니까 요 정도 여기 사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래서 사이니까 하나밖에 못 들어가겠네요. 여기는 두 개. 이렇게 해서 사이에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사슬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가 여기서부터 지금 <clears throat> 여기가 중앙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열다섯 개 저거였으니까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뜨고 여기 여덟 번째인 여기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쭉 한길긴뜨기를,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열다섯 코 사이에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곱 코씩 일곱 코씩 이제 요번에는 여긴 다 메꿔주고요. 위치 처음만 그렇게 딱 열다섯 간격 하면서 위치를 잡아주면 그 위에 이제 무늬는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위치로, 그러니까 그 밑에 단에 지금 여기가 한 코 있죠, 사슬. 여기 한 코 있는 여기가 중앙이라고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까지 하고 일곱 개 뜨고, 그러니까 열넷, 열넷 가운데 열다섯이 되니까 여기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한 코 건너서 이렇게 하나, 여기는 이제 앞에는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무늬가. 그래서 그냥 쭉 가면 돼요. 늘리는 데까지.
그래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무늬가 하나 생기고요. 그러면 여기도 한번 볼까요? 밑에가 지금 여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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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네, 맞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쭉 뜨고, 여기 늘려주는 부분에서는 계속 똑같이 하던 대로 두 개 뜨고 사슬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해서 늘려주시고, 네, 여기 부분에서 지금 여기다 하나 넣고 여기에 지금 코수가 되면 여기 지금 늘어난 코수까지 해서 되면은 늘리면 돼요. 그래서 어, 하나 빼고 일곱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고 여기 하나 되니까 여기도 하나 무늬 넣어줄게요. 그러면 여기 늘리는 부분은 두 개, 두 개, 두 개 늘렸고요. 그 다음에 코수 한길긴뜨기 뜨면서 그 사이에, 그러니까 밑에 단에 사슬 하나 뜬 위치에서 일곱 코를 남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에 하나, 둘, 셋 뜨고 여기가 이제 중심이 되죠. 무늬. 그러면 여기 무늬 세 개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무늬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제 열다섯 코가 한길긴뜨기가 쭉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일곱 개, 여덟 개, 다시 일곱 개, 그러면 열다섯 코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럼 여기다 다시 무늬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뜨고, 그래서 민, 무, 무늬는 똑같이 하는데 위치만 옮겨가지고 또 뜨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세 단 뜨고 그 다음 단 할 때 이제 소매 부분에서 무늬 안 들어가면서 한 단을 뜨고 앞에 하고 뒷판만 무늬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소매 분리할 거예요. 무늬 다 하고 올게요. 여기만 더 확인을 한번 해드려보고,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하고 하나, 둘, 세 개 한 칸 건너 뜨고 여기서 다시 열다섯 해서 여기 끝에 하나 무늬 해서 <clears throat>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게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무늬 세 단 뜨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무늬가 두 개 나왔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음, 요쪽 부분은 소매 부분에는 무늬 없이 가고 여기는 그 다음 무늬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더 돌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소매 부분은 분리를 시켜서 몸판으로 넘어갈 거니까 여기서 무늬 이제 앞에 처음에 했던 무늬가 여기 생기죠. 그 다음에는 여기 하나 무늬가 더 생겨요. 그래서 사슬 세 개 기둥 세우고 그 다음에 기둥 포함해서 네 코, 하나, 둘, 셋. 그래서 네 코 되면 여기에 사슬 하나, 둘, 셋 기둥 포함하니까 네 개죠. 그 다음에 한 칸 건너서 무늬, 그 다음에 열다섯 개 한길긴뜨기 하고 다시 한 무늬 더 만들어주면 돼요. 열다섯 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깜짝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다섯 개죠? 그 다음에 세 개 하고 하나 띄우고 무늬 넣어주고 그 다음에 끝까지 가서 늘려주고 옆으로 갈게요. 여기 늘려주고 늘려주고는 하는데 여기는 무늬 없이 가요. 무늬 없이 그냥 한길긴뜨기 쭉 가고 뒤에는 무늬 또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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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또 쭉 가고, 예. 그리고 다음 단으로 분리하는 걸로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무늬를 없이 그냥 지나갔고 여기는 무늬 두 개. 어? 여기 무늬 하나 안 넣었네. 여기다가 하나 했어야 되는데 그냥 왔네. 얘는 네 개, 다섯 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여기 사슬 세 개.
그 다음에 한 칸 건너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뜨고, 이제는 이제 분리할 거예요. 몸판하고 소매 부분, 어깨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앞판 뒷판으로 했을 때 이렇게 여기가 지금 어깨가 되는 거고, 지금 이렇게 뭐 여기가 소매, 여기 소매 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일단 앞판 여기는 무늬는 그냥 무늬 하던 대로 지나가고, 여기 두 코 늘리고, 여기서 여기 건너갈 때 열여덟 코를 떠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슬 하나, 둘, 세 개 하고 무늬 위치 하는 거 똑같이 한길긴뜨기 하나, 둘 해주고 사슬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 짧은뜨기 하나, 다시 사슬 두 개, 이번엔 세 번째 코 하나, 둘, 세 번째에 한길긴뜨기 열한 개 쭉 뜨죠. 열한 개 뜨고 다음번에 무늬 넣어주고, 그래서 쭉 진행해서 두 코 늘리는 것까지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무늬 무늬 했고 두 개 늘렸어요. 그럼 여기다가 열여덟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개 사슬을 한 다음에 요 소매 부분을 빼고 이쪽으로 연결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멍 있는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서 늘리면서 뒷판으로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코 찾아서 뜨면서 무늬 맞춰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해서 연결하고 열여덟 코하고 앞판에 왔을 때 다섯 코로 연결 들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쭉 했죠. 열여덟 코 했고 뒤에 무늬 맞춰서 왔고, 이쪽도 똑같이 겨드랑이 부분 열여덟 코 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뒤에 여기 그 단추 다는 부분 여기는 다섯 코, 다섯 코 사슬 뜨고 여기 빼뜨기 하고 연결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원통으로 들어가요. 둘, 셋, 넷, 다섯 코 사슬. 그 다음에 여기에 빼뜨기 첫 번째, 첫 번째 기둥코 사슬 맨 꼭대기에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래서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요 무늬를 또 지금 여기가 조금 기장이 여기서 바로 치마로 넘어가기는 짧아요. 그래서 여기서 몇 단을 더 뜰 거예요. 어, 세 단 정도, 세 단 정도 무늬 맞춰서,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무늬하고 맞춰서 위에 무늬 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이제 위에 사슬 하나 들어가는 그 무늬죠. 두 개. 요 기장은 몇 단을 더 뜨시든 그 입을 아이에 맞춰서 좀 더 떠주세요. 한 단, 한두 단 더 뜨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니까 여기를 무늬 맞춰서 몇 단 더 뜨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두 개 들어갔죠? 여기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하나, 둘, 풍덩. 그래서 쭉. 그래서 무늬 또 요번에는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무늬로 쭉 한 바퀴 돌고, 여기 부분엔 그냥 다 긴뜨기를 채워주시면 돼요. 다음에 무늬 들어갈 때 맞춰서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쭉 하고 한 걸로 보고 설명을 다시 더 드릴게요. 네, 저는 이렇게 떴어요. 근데 세 단 하려고 하니까 무늬가 안 끝나서 무늬 끝내고 한 단 더 떴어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치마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짧은뜨기를 한 단 쭉 한 다음에 치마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한 단 여기 경계선을 주기 위해서 짧은뜨기로 한 바퀴 쭉 한번 돌아주시고 마무리 해주고 다음 영상에 치마로 예, 만날게요. 여기는 쭉 짧은뜨기 좀 라인이 탄탄해지게 한 바퀴 쭉 떠주시면 돼요. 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